한때 힘겨웠던 시절 조금은 실망하고 원망하기도 했지만 그것은 시련이 아닌 하나님의 훈련이었음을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깨우침이 부족한 저에게 날마다 좋은 말씀으로 새벽 기도와 금요 예배, 은혜가 충만한 주일 예배까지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카톡을 통해 오늘의 통독 말씀과 암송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실에서 보면 교회가 보이고 있는 교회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 기도의 시간마다 목사님의 뜨거운 찬양 인도를 통해 날마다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에게 행복사랑방 식구들을 허락하셔서 동네에서 자주 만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오랫동안 오케스트라에서 드럼을 연주했는데 이곳에 와서 드럼으로 예배 시간을 봉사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목요일마다 윤정희 권사님과 풍성한 사람의 삶의 초대 제자 훈련을 하는데 그 시간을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 더 풍성히 이해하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삼성으로 이사 오기까지 이전에는 바쁘고 정신없이 살았지만 이곳에 와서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성도님들을 만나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늦었다는 생각보다는 이제부터라는 슬로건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품 안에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살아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세요. 다음 요셉 형제 바로바로. 네, 예, 권사님 항상 평소에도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많이 하셨는데, 예, 오늘 감사드리고 요셉 형제 다음 바로바로 천천히.
안녕하세요. 양요셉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아 제가 감사하게 느끼는 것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며 크고 작은 축복들을 하나씩 떠올리니 감사의 마음이 가득 차오릅니다. 먼저 올해 저와 어머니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할 뻔했지만 기초생활수급을 받게 되어 최소한의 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불안과 걱정이 많았지만 지원 덕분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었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겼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일상 속의 작은 안정과 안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동안 정신건강이 좋지 않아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금은 정상적으로 하루를 보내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을 만큼 회복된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불안하고 힘들었지만 지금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신과 마음이 건강해지면서 가족과 친구들과 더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는 힘도 얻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해 불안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걱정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창업의 비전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며 희망과 목표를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비전과 인도는 제 삶에 큰 용기와 동기를 주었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함께 지내고 있음에도 감사드립니다. 한 해 동안 가족 모두가 큰 병 없이 지낼 수 있었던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며 서로의 건강과 안녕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임을 느낍니다. 가족과 함께 웃고 대화하고 서로를 돌볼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매 순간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찬양을 인도하는 일을 맡게 되었을 때 걱정과 불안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잘 인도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찬양팀 모두가 영육간에 강건하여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음에도 감사드리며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음에 큰 기쁨입니다. 찬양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과 위로를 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저 또한 찬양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올 한 해 동안 제 삶 속에서 경험한 크고 작은 순간들을 돌아보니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제게 주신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혜선 성도님 마지막, 네, 천천히 천천히.
안녕하세요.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제 삶과 가정 가운데 부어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할 이유가 참 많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그냥 지나쳤던 순간들이 사실은 매 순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그 감사의 고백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가정에 허락하신 건강과 평안을 감사드립니다. 5살 딸 리아와 3살 아들 이준이가 큰 사고나 어려움 없이 한 해를 지낼 수 있었던 것은 분명 하나님의 크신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육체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지칠 때가 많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다시 웃게 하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올해도 리아와 저는 꾸준히 교회에 나왔습니다. 아이와 둘이서 예배를 지키는 일이 때로는 쉽지 않지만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 마음의 큰 기도 제목은 내년에는 남편과 아들 이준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 가정을 믿음 안에서 하나로 묶어주시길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올해 특별히 감사한 것은 교회에서 풍성한 삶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매주 말씀을 배우고 삶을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울고 웃는 시간이 제 신앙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훈련을 하면서 말씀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한 걸음 더 깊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귀한 훈련의 자리에 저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있었던 전교인 가을 야유회는 제게 더욱 특별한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날은 평소에 교회에 나오지 않는 남편과 이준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함께 게임도 하고 교인들과 어울려 웃고 교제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 깊이 감사가 올라왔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이 교회분들과 편하게 어울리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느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는 하루였습니다. 또 한 해 동안 가장 따뜻했던 순간 중 하나는 목사님과 사랑방 식구들이 저희 집으로 심방을 오셨던 날입니다. 바쁜 일정에도 찾아와 주셔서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누군가가 우리 가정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 준다는 사실이 큰 위로였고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도 동일한 은혜를 포기하지 않고 부어주고 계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해를 견디게 한 힘은 교회 공동체의 사랑이었습니다. 주일마다 건네주신 따뜻한 미소, 짧은 안부 한마디, 아이를 예뻐해 주시는 그 모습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고 다시 예배의 자리에 나올 힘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제 가정의 든든한 영적 집이 되어주었기에 올 한 해를 감사함으로 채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길을 기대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다가오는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가정과 교회 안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저의 삶을 붙들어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처럼 앞으로도 감사의 고백을 잊지 않고 살아가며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온전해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